합니다.
지금 금방 대기실에서 기자들이 우리 둘 사진을 찍었는데 그분들이 우리 보고 신랑 신부 같다고. <laughs> 저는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영남 씨는 기분 좋은지 몰라도 나는 걱정이 태산 같아요. 왜? 얼마 전에 또 이혼했잖아요. 그런데 신랑 신부 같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큰일이지.
우리 주제곡, 우리 오늘 주제곡 해요. 빨리.
오늘 주제가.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아, 여러분들을 모시고 그렇게 기분이 좋아? 자꾸 시, 자꾸 웃지 말고 아무리 기분 좋아도 소용없는 꿈입니다. 허망한 꿈 버리시오. 응. <laughs> 사실 조영남 씨하고 저하고 참 친해요. 이 무대를 떠나서도 그 선후배 사이에 가장 그 가깝게 누님 동생 하면서 지나는 사이입니다. 오늘 저희가 아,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이 무대에서 소개를 해드릴 곡이 있습니다. 그 곡은 저희 둘이서 아, 제작한 앨범 중에 타이틀곡이 될 우리 사랑이란 곡입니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평을 듣겠습니다. 내가 빗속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소나기 되었고,
당신이 눈길을 걷고 싶다면 나는 눈보라 되었네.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
아무것도 없는 연인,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가진 것도 없는 연인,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수평선 같은 사랑, 밤하늘 같은 사랑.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사랑,
사랑,
우리 사랑. 사랑.